되는데.
저 살성 잘하는 애 같은데, 살성.
아, 살성 있네. 아.
네.
의현? 쟤는 많이 만났었는데.
잘하는 애 거야, 아마.
네, 맞아요.
자주 만나서 자주 이겼어요.
원치니까 뭐 쉽게 이기겠네.
아, 스킬도 안 나가고 돌아버리겠네.
피 아직도 튀냐?
집에 컴퓨터 두 개라서 그런가? 공육이라?
공격이면은 좀 잘 튀어.
사격의 선동.
자살?
빠르다.
빠르게 끝내자.
치유 3.
오케이.
가자. 확산 나중에 찍을게.
고고.
1번 보고.
저 선대지.
또 올라왔다.
가운데 수박.
잠깐, 뭐야, 5번 봐요, 5번. 내려올 때까지 5번. 바꿔요, 1번.
넉백?
3번 타이 스폭.
1번 딜 계속 박아.
3번 나무. 3번 나무.
자, 2번 봐요.
3번 수면구름.
네, 오케이.
오케이.
넉백. 안 당했다. 자, 계속 워글.
넉백?
나 계속 넘어진다. 1번 봐요. 1번. 2번.
해가.
5번 고갈?
딸, 잡자, 그냥.
3번 맞았어.
3번. 3번 잡아. 딸. 4번 봐요. 5번이에요. 바꾸자, 6번.
6번 신주. 까비.
5번 세는 거 내가 갔다 올게. 뭐 안 세네?
저 북부 먹으러 가요.
스킬 좀 더 잘 나갔으면 좋겠네. 키보드 부서지겠는데? 누군지 몰라도.
나 클릭.
나 어디? 아, 증폭 있는 것 같아.
저?
네네네.
아, 제 거예요? 심하진 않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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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막 앞에 징어시 해봐, 2번.
살성이 어차피 뭐.
그보 아까 썼어요.
아, 새건네.
2번 없다.
교전 중에 빠져.
앞에 징 불러.
네.
2번 보면 바로 말해.
남준이 한 손.
저희는 여기서 교전하죠? 1번 가요?
5번 가요?
1번, 1번.
오케이, 1번, 1번. 넉백.
남부 같네. 신기하네.
면제.
1번 하드픽 들어있음. 신주까지.
오케이. 1번 뛰어요.
저도 뜸. 3번 매지 들어가요. 정물 빠졌어요.
오케이. 1번 간다.
3번 나무. 아, 까비. 나이스 전보.
해가.
1번 넉백.
3번 무한매지. 3번 나무.
정물.
3번 나무.
자, 이거 한 번만. 자, 땅 썼어.
3번 수면, 3번 수면.
오케이.
1번 폭강.
계속 1번. 저 계속 점사요. 검성들이 나만 까네. 1번 계속 가요.
아, 좀 살상 싸우다가 이신했다.
1번 다시 신경 빠졌고.
남주 점사.
나중에 소밖에.
네.
해강.
계속 1번.
3번 타이 수폭.
오케이. 1번 가요.
강.
나 스턴.
3번 수면.
오케이.
스턴이 안 들어가지?
나무. 까비.
넉백.
나 남부에 깔았다.
해가.
1번 짜. 3번 가요. 3번. 3번 봐요.
4번 친다.
기지 먹는다.
저거 하나 견제 좀.
막았어.
오케이.
2번 하나 잡았다.
3번 돼지. 나무, 3번 나무.
오케이. 5번 가요. 5번. 간결. 여기서 한 마리 먹고 있네.
3번 수면.
이거 하나 먹는 거 막아봐.
막았어.
계속 막아. 나 2번 잡아본다.
거의 지금 불러. 내가 계속 막고 있을게.
1번 가요.
네, 오케이. 1번.
정물.
또 먹으려고 하네. 한 마리 북부 가요?
1번 야마.
북부 가는 거 내가 따라갈 테니까 먹는 것 좀 견제 좀.
네.
나 따라왔다. 다 왔다, 여기.
네, 남부로 갈게요.
남부로 와, 남부로. 좀만 버티면 돼. 이거 하나 못 먹게 해주세요, 5번. 아, 먹었네.
남부 다시 먹는 중.
나범 저 정보 좀. 뒤에, 뒤에. 아, 죽었다. 경비 하나 잡아, 저거.
없다, 그쪽.
어, 남준이.
200점, 200점.
1번 여기 뒤에.
경비 하나만 후딱 잡자.
아니야, 지금 하나 먹혔어.
경비 하나만 후딱 잡자. 이거 딜해. 08번.
형, 저 폭대기 할게요, 그냥. 아, 낙사했는데. 바로 부활하나.
남부 먹어, 수연아. 참가 줘.
어,
나 부활 주고 참가 줘.
또 가고 있어?
아, 씨바.
참가.
남부 폭 바로 날릴게요.
어, 나 그냥 날려.
와, 근성, 씨바. 북부 먹힌다.
아, 나 의미 없다.
나무 먹어.
남부 경비 2개 품. 2개만 품.
너 바로 와.
의미 없어?
너 나무 바로 타고 와. 나범아. 나범이래.
<laughs>
죄송해요.
저 주문서 포기 좀.
아, 남준이.
빠른 포기 좀.
죄송해요. 4번, 4번.
주문서 포기 좀.
했어?
나 북부 깠어?
소보 좀 막아줘. 3번.
서부지.
다이. 그대로 잡아요, 이거.
나 북부 이거 자부하는 거 보고 갈게.
아, 너 방어 좀 클릭해라. 방어 클릭하면 끝나.
오케이. 2번 갔다, 2번 왔다.
잡아.
나 공항?
애들 온다. 쭉쭉 와, 애들.
나범 가세요, 방어. 이거 하나 더 잡자.
방어요?
아, 가지 마세요, 그냥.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해요. 가지 마세요.
나왔어?
이거 하나 딜해. 야, 우리가 뽑았냐?
네. 2개만.
왜 뽑았어, 이거? 길어야?
2개만, 2개만.
프로드 뽑아야, 잡아요, 그냥. 치우 나가. 폭 날아온다.
애들 북부 와가지고.
됐어? 프로드 딜하 끝내자. 돌자 올리지 마.
응?
폭 떨어지면 그 돌자 올리자.
나 공항?
그냥 먹어라.
되지? 나이스 전보.
나가지 마, 수연아, 들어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먹을 땐 들어와. 나 힐.
그냥 프로딕 극딜 좀. 가운데 수바 한번 갈게요.
나이스 봐.
3번 수폭 한번 더 다시 가요.
아, 나 충이 없는데.
나 충이 없는데.
아군부 안 주냐?
저 방어.
수고.
수고하셨어요.
수고염.
수고하세요.
수고하셨어요.
좋았어요.